지금 제가 보여드릴 곳은 요 땅입니다. 요 땅하고 지금 여기하고 이쪽 위에 여기 조 심어놨는데 여기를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. 예전에는 저기 위에 그 집이 있었어요. 산불로 소실이 되고 지금은 조를 심어놨죠. 그래서 여기는 대지예요. 대지고 앞쪽으로 이제 이렇게 전이죠. 전. 대지는 450 그 제곱미터입니다. 요게 이제 700 8평입니다. 전이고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집을 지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보시면 약간 높은 데 있고 또 혼자 이렇게 있고 상당히 뭐 산세나 이런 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.